자, 여러분들이 터부시하는 사람형을 볼게요.
아까 사고라고 하지 않았어?
음.
근데 정말 날 잘못 알고 있나 봐.
서로가 서로에게 <laughs> 얘기해 주는 거 아니에요?
나 이렇게 나와. 대박이야.
걱정 마. 난 요거 두 개밖에 안 났어. 난 그 사람이 아닌데 그냥?
뭐야?
지금 뭐 주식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고, 근데 아까 이제 저한테 설명하실 때는 가르치고 하는 것들을 좋아하신다고 하셨거든요.
네.
응, 안 좋아.
근데 지금 안 나와 있어서 교육이나 뭐 사회봉사나 팀워크나 교재 네트워킹이나 이런 게 전혀 지금 안 나왔거든요.
지금 흥미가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그런 쪽으로.
근데 원래 좋아하긴 해요. 그건 맞아요.
음,
그러니까 말하는 건, 네.
사람한테 둘러싸여 있는 스타일이에요.
어, 그래요?
예. 네.
말하는 건 좋아하고 하는데 이 관심, 관심사가 지금 이쪽에 있어서 그런가? 그, 네.
음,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럼 이따 잘하는 거에 한번 볼게요. 잘하는 거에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큰일 났어. 나 그거 잘 몰라. 나 뭐 잘할까?
어쨌든 지금의 내 에너지 방향이니까 이게 이제 하시는 일과 연결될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내 흥미에 입각할 수도 있고, 어쨌든 지금 나온 결과를 가지고 제가 해석을 해드릴 거예요. 자, 내용 정리되셨죠? 이제 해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레디저 진단은 총 다섯 가지 영역에서 해석을 해드리는데 지금 우리는 네 가지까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의식, 무의식까지 설명을 드릴 거고, 이제 하나하나를 보는 것은 이제, 이제 개인 진단, 심화 진단 들어갈 때, 자기의 어떤 과거나 이런 것들까지 추적 들어갈 때 하는 진단이 되겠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지금 제일 먼저 볼 건 제일 많이 나온 거. 내 에너지 방향이 어디에 지금 주로 가 있고, 그러기 때문에 나는 말과 행동에서 이렇게 방향성을 가져. 이렇게 설명을 드릴 거고, 다음에 이걸로 시간의 흐름을 확인할 수 있어요. 내가 과거 중심적인지 미래지향적인지 현실주의자인지 이걸 파악할 수 있고요.
음,
다음에 이제 대표님들이 진행하시면서 아무래도 단점에 대해서 관심이 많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 단점이 현재 어디에 나오는지, 어디에 내 에너지가 잘 못 미치고 있는지 그것들을 설명해 드리고, 다음에 이제 의식과 무의식은 뭐냐면 무의식적으로 내가 두려워하는 것들이 있어서 그 두려움을 극복하려고 어떤 행동들을 취하거든요.
어, 음,
그래서 그것들을 지금 찾아 것들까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본인의 유형에서 다시 맞춰서 볼게요. 자, 자료형이시고, 다음에 사고형.
사고.
어떻게 납득이 되세요? 아직 잘 모르시겠어요?
지금, 네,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예.
네. 그러면 이제 유형별로 설명되는 내용들을 드시면, 들으시면서 아, 난 이래 라고 하는 것들을 체크를 좀 하세요. 예를 들어서 요 지금 창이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해당되는 것들이 있으면 이렇게 표시를 하셔가지고 지금 헷갈리는 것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내 유형에다가 표시를 하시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것들이 내 유형이 되겠죠.
어,
왜냐하면 지금 박 피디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식 때문에 제가 보니까 방향성이 약간 바뀐 것 같긴 해요. 근데 아까 설명하시고 얘기하셨을 때는 질문에는 대부분 다 자료형으로 나오긴 했어요.
음, 어,
질문에서는 세 가지가 자료형으로 나왔어요. 하나가 사고형 나오고.
어,
어, 그걸 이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여기서 다 자료형 고르셨거든요. 음, 네, 또, 어.
나도인데?
자, 요것들을 설명하면서 제가 키워드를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각 유형별로 어떤 키워드들이 걸리는지를 이해하고 머릿속에 담고 계시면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아, 저 사람 저런 거 보니까 이 유형 같은데?
음,
라고 판단이 서겠죠.
음,
규정 짓는 거 아닙니다.
음, 네.
추측만 하는 거예요. 자, 불쌍한 할머니. 자, 동정, 연민, 어떤 인간성, 공감, 이런 것들은 사람형의 특징이에요.
음,
사람형.
음,
다음에 열정적, 자, 열정, 에너지, 노력, 다음에 분위기, 창의력, 아이디어, 의도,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사고형에 속하는 키워드입니다.
음,
다음에 상태, 질, 도구, 경험, 주도권, 책임, 이런 것들은 사물형이에요.
음,
다음에 자료형은 근거, 기준, 원칙, 룰, 기본, 베이직, 기초, 이런 게 키워드입니다.
음.
자, 넘어갈게요, 이제. 자, 아까 다 자료형 고르셨죠?
네.
네. 자, 바로 전구 교체. 몸으로 직접 빨리 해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건 빨리 하는 게 사물형의 특징입니다.
어,
다음에 사람을 찾는 건 무조건 사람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할 수 있어도 네가 해주면 더 좋겠어 라는 거예요.
음, 어.
그럴 만한 사람이 없으면 내가 합니다. 그러나 가급적이면 사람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해결하려고 하면 사람인데 두 분 다 사람이 없죠?
네.
사람, 사람 하나 있었나요?
하나요.
어, 뭐 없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굳이 사람 쓰니니 내가 하든지 뭐 이렇게 하는 스타일.
네, 맞아. 필요 없어요.
네. 다음에 어두운 것도 나름 낭만이 있다면 그냥 나 또라이죠?
저 어떻게 사고야?
예. 그러니까 예상치 않은 상황, 새로운 것들에 대해서 흥분해요. 그런 경향이 있어요. 본인은 납득이 안 가겠지만. 사용설명서 보신다고 했고, 그죠?
네, 자료.
음. 그러니까 텍스트가 있어야 돼요. 자료를 기반으로 어떤 것들을 해결해 나가는 스타일이에요. 자, 사물형은 바로 만진죠. 고장나도 어쩔 수 없어요. 내가 해보는 게 최고. 경험 위주예요.
음,
자, 사람형은 또 사람 불러요. 무조건 사람 보시면 되고, 택배를 열지 않고 기계를 어디다 놓을지 벌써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어, 실물이 없어도 그려요, 머릿속으로. 상상하고 창작하고 어, 설계하고 이런 것들은 사고형의 특징입니다.
어.
자, 조명 말씀드렸죠. 배치, 동선, 분위기 이런 것들은 사고형. 다음에 물건.
나 일 번하고, 일 번하고 사 번하고 되게 고민을 했어.
어, 물건은 사물형. 그렇죠?
어,
테이블, 의자, 커피머신, 유리잔, 진열대. 물건이죠.
음, 음,
도구, 연장 이런 개념은 사물형. 자, 사람. 또 사람 나왔으면 사람은 사람이에요.
어, 다음에 딱 들어가자마자 가격표 보고 테이블 숫자 확인한 다음에 여기 매출 얼마 나오고 있네 이렇게 따다다닥 돌아가시는 분.
어,
음,
네, 자료형이에요. 이런 분들이 의외로 있더라고요.
어.
대표님들 만나니까 <laughs> 어, 네, 대표님들은 이게 되게 빠르셔요.
아, 대표님들은 그럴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음, 꼭 한두 개씩 들어가더라고요.
네.
음, 재밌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각 유형마다 행동하는 키워드들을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부터 하나씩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음.
자, 가장 쉽게 하는 말들이 다 달라요. 자료형들은 어떤 말을 주로 할까요? 뭐를 근간으로 해야 되죠?
근거치가 다르다.
어, 뭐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내가 말하고 행동하는 근거가 있어야 돼요.
근거가, 근거에 따라.
어, 그래서 내가 책에서 봤는데 혹은 내가 뉴스에서 봤는데 내가 어디서 봤는데 라는 표현 많이 해요.
어, 나 자료형 아니야.
네.
맞는 것 같은데.
<laughs> 맞아?
네.
<laughs> 맞는 거, 맞는 거 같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행동은 반드시 어디에 근거를 두고 있어.
아, 그래?
그쵸. 거기서 힘이 나오니까.
네. 그렇죠.
아,
물어보면 어, 그거 여기 나와. 아니면 말 필요 없이 그냥 이런 스타일.
음, 이거 보라.
이거 자료형이에요.
음.
어. 다음에
맞는데, 자료형?
그럼 나 저형 맞는데.
어, 본인이 맞대잖아. <laughs> 본인이 맞대잖아요.
어, 자료형 맞아.
자, 어, 자, 사물형들은 경험 기반이에요.
어, 저, 예, 맞아요. 저는 저거, 저, 난 저거, 저, 저, 저쪽이야.
내가 해봐서 아는데. 어, 사물 하나 나왔죠?
예.
네. 주로 사고형인데. 네. 자, 다음 사람형은 사람 기반으로 얘기해요.
나 아는 사람이,
어, 내가 아는 사람이 그러는데 누가 그러던데.
아, 제일 싫어.
어, 신뢰하지 않죠, 두 분 다?
예.
두 분 다 사람이 없어요.
그렇죠. 별로 안, 별로 믿지는 않죠.
음. 네.
왜냐면 얘기는 하는데,
뭐, 그냥
음.
별로 그냥, 어, 어, 그 알고 얘기해요.
허황된 말들이 많고, 부풀린, 부풀린들, 부풀린 말들이 많으니까.
어, 두 분을 처음 뵀을 때랑 다른 면들이 이제 솔솔솔솔 나오기 시작합니다. <laughs> 재밌습니다. 사고형들은 주로 어떤 말, 어떤 말 제일 많이 하세요?
내 생각은?
어, 정확합니다.
오,
사고형들은 생각 기반으로 행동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게 맞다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애를 되게 많이 써요.
어, 음,
그리고 거봐, 내 말이 맞지? 이런 말을 덧붙여서 많이 해요. 어, 왜냐하면 내 생각이 맞다라는 걸 증명해야 되니까.
음, 음,
그래서 주로 하는 말들이 저래요. 다음에 커뮤니케이션, 자료형들은 숫자랑 자료랑 소통해요. 데이터 기반으로 대화를 해요. 왜냐하면 거기서 내 힘이 나오기 때문에.
음,
그리고 카드에도 보면 주로 혼자 있는 카드들이 나와요. 그래서 혼자 일하는 걸 좋아해요. 협업을 한다 하더라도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하는 일보다 주어진 일에 맞춰서 일하거나 행동할 가능성이 매우 높게 나와요.
음. 어, 거의 다 혼자인데?
어때요? 말수가 많아요?
예.
음,
좀 많이,
적, 적진 않아요.
말수가 많고, 음, 대신 어, 자료형들은 관계를 딥하게 소규모로 가져요.
맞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넓었었는데
그래? 넓지 않아?
네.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정말 중요한 사람들만 남고 이제 그런 사람들하고
음.
어,
소통하고 그러니까 굳이 사람을 안 만들려고 하죠. 더 이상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이 드는 순간 만드는데 굳이 그렇게
음.
어, 그래?
필요하지 않다 하면은 주변 바운더리에서만 그렇게 하고 뭔가 내가
음.
음,
개선해야겠다면은 이제 그 분야로 가서 넓히는 방향으로 그렇게 가는 편이거든요.
네, 정확하게 지금 제 해석을 설명해 주셨어요.
음.
사람이 내가 좋아하는 에너지가 아까 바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내게 있어서 지금 이 순간 내게 최선이 되는 방향으로 에너지도 그렇게 가게 돼 있죠. 어, 그게 어느 한 방향에 있는 게 아니라 나한테 잘 맞는, 현재 내가 추구하고 내가 필요한 방향으로 에너지가 쏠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내가 전에는 사람을 되게 좋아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고 좁고 딥하게 사귀는 걸 훨씬 선호하고 그것으로 내 일을 증명해내는 일들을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음.
자, 그리고 여기는 조용해야 돼요.
음.
백색 소음이 많거나 사람들이 많은 카페에서 일하는 것보다 조용히 내 공간, 사무실, 독서실, 절간 <laughs> 뭐 이런 데서 일하는 걸 좋아합니다.
음.
왜냐하면 몰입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음.
음.
사물형들은 어, 사물과 소통을 하겠죠. 음, 그래서
아, 안녕, 뭐 이런 거예요?
어, 예를 들면 어, 예, 그래요.
<laughs> 얘한테 이 말을 걸어요?
어, 어, 그런 것들보다 어, 사물형, 제가 이제 자전거 탈 때 제가 사람이 다섯 개고 사물이 네 개거든요.
안녕? 예.
저는 사물이 에너지가 되게 많은 편이에요. 사람형인데도. 제가 자전거 여행할 때 집사람이 보고 놀랬던 게 제가 아침마다 안장을 쓰다듬으면서 오늘도 잘 부탁해 막 이러는 걸 보고 놀랬어요.
음. 어.
여보 왜 그래? 그래. 왜? 얘가 오늘 고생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아끼고 좋아하는 연장과 도구를 의인화시켜요.
음.
그리고 이 사물형들은 주로 쓰던 물건만 쓰고 내가 선호하는 도구나 연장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어요.
음.
그래서 주로 마이스터나 명장이나 장인 반열에 오시는 분들을 쓰는 거 보면 막 손잡이 파여 있고 막 테이프 칭칭 감겨 있고 그런 물건들 주로 써요.
어.
카메라 작가들 중에서도 사물형들은 고수하는 게 있어요.
음.
신제품들이 막 쏟아져 나와도 자기는 이거로 한다라는 철학을 굉장히 굳건하게 갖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런 분들이 어, 사물과 소통하는 분들이에요.
음.
그리고 이분들은 몸을 움직여서 하는 것을 훨씬 더 좋아해요. 그러지 않으시죠? 사고형들은 몸 움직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어떠세요?
뭐 몸을 움직인다는 거는 뭐 발로 뛴다, 발품을 판다는 거나
어, 발품을 팔거나 아니면 내가, 내가 하면, 하려면 내가 직접 하든지.
어, 아니요. 그건 제가 직접 다 해야 돼요.
어,
직접 해야지.
네, 네,
오케이. 자, 다음에 사물형들은 일을 할 때 일 중심적이거든요.
네, 맞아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일이 내게 딱 주어졌어요.
예,
그러면 이 일과 나를 동일시해요.
아, 예, 예,
아, 그러세요? 어, 그럼 사물형의 에너지가 꽤 많다고 나오시는 거네. 일단 좀 더 진행해 볼게요.
네,
그래서 사물형들은 일과 나를 동일시하기 때문에 이 일을 못하게 되는 것들은 다 방해 요소예요.
그쵸?
그래서 사람도 쳐내고
너잖아.
룰도 쳐내고 원칙도 쳐내요.
예, 저는, 네, 저는 좀,
이게 우선이에요. 이게 되면 내가 증명되는 거예요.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옆에 상처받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룰을 어길 때도 있고 욕을 먹을 때도 있어요.
예,
그러나 아랑곳하지 않아요. 왜? 나는 이걸 해냈거든.
나 근데 하나 나왔어.
어, 하나 나온 거 치고는 너무 사물쪽이 많이 <laughs> 맞장구를 치시는데?
열 개가 나와, 열 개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데?
오케이, 자.
예, 저는, 네.
그래서 야박하다는 오해를 받을 때도 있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한테 상처를 왕왕 주기도 합니다.
예, 저는,
어떠세요?
저는 일단 공감, 일할 때에 뭐 투덜투덜 공감 있단 거는 별로 완전 무시해요.
음, 실제로 사물형들은 자기가 누구한테 상처 주는지 잘 몰라요. <laughs>
아니야, 대충 감은 있어.
아, 네. 근데 아랑곳하지 않죠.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예, 맞아요. 별로 신경 안 써요.
자, 여러분들이 터부시하는 사람형을 볼게요. 특별히 <laughs> 어, 사람형들은 기본적으로 사람과 소통하고 여러 사람 있는 곳을 좋아하고 질문이 많고 어떤 문제를 확인한다 하더라도 사람을 통해서 자꾸만 확인을 해요.
질문은 많아.
여기는 검색이나 자료를 찾아서 정보를 확인한다면 사람형들은 사람한테 물어서 어떤 정보들을 가지고 와요.
아니야, 난, 응. 나 사람한테 많이 물어.
음. 다음 사고형. 주로 생각이랑 소통해요. 그러니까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어, 생각 자체가 미래중심적이에요.
예, 맞아요. 어, 맞아요.
지나간 것보다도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들에 훨씬 더 관심이 많아요.
네.
맞아요.
어. 누가 맞단 얘기? 본인이 맞단 얘기? 여기가 맞단 얘기?
아, 저, 저는 그런 경향이에요.
어, 맞아요. 왜냐하면 사고형 에너지가 있는데 근데 세, 어, 세 개, 여섯 개가 나왔기 때문에 음, 그래서 어, 내가 주로 어떤 것들을 좋아하지만 생각들은 늘 거기가 있는 어, 그런 스타일입니다.
사고형 나왔어? 어, 맞네, 맞네. 아, 맞네. 사람은 이제 꼴, 음.
자, 스트레스 받을 때 나타나는 행동들이 있어요.
<laughs> 근데 이거 진짜 궁금하다.
네. 자, 자료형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원칙으로 돌아가요. 여기는 어떤 일이 잘못되면 야, 우리 지난번에도 이랬잖아. 그래서 이랬던 거 기억 안 나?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부정적인 면들을 극대화시켜서 과거의 케이스를 가지고 극대화를 시켜요. 네, 그래서 이쪽으로 자꾸만 갖고 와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해야 돼. 야, 나, 야 그거보다도 일단 요거 하자. 네, 기본에 충실하자. 약간 이런 주의예요. 두 분은 그래서 그건 반대예요. 자, 자료형 보여드릴게요. 아니, 사고형. 사고형은 관습에 비판적으로 바뀌어요. 야, 그거 꼭 그렇게 해야 돼? 이런 주의예요. 그러니까 애드립도 강하고 다음에 어떤 룰과 원칙에서 벗어나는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용납, 용인, 수용이 돼요.
아주 괜찮아요.
예. 그래서 일할 때는 두 분이 부딪힐 수 있어요. 네. 다른 게 확 보이시죠? 어.
어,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약간 결정장애 같은 게 생겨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래서 마감 시한을 주지 않으면 일이 무한정 밀릴 수 있어요.
어.
그래서 같이 일하실 때는 마감 시한 반드시 주셔야 돼요.
네, 네, 항상 그런 건 지켜요.
저는 알아서,
둘이서 할 때는.
어, 어, 어.
예.
그러니까 스스로가 아실 거예요. 내가 이거 안 주면 무한정 delay 될 거를 본인이 아마 아실 거예요.
네, 저는 그게 남아있는 꼬라지를 못 참아서 처벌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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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자, 다른 유형들은 이런 식으로 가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늘 바쁘다.
사물형 에너지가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
맞는 것 같은데.
예, 저는
어, 일단 본인은 맞다고 그러고 주변에서는 아니라고 합니다. 네.
음, 어때? 나 사물형 같아?
너, 너, 너 사물형 맞아.
아, 맞아요?
사물형 맞아. 늘, 늘 바쁘고, 성급하고,
그치, 나 사물형도 있어.
네.
관심을 영역 침범 간주도 맞고, 과도, 과도한 책임은 아닌 것 같은데,
바빠.
음.
아, 저는 남한테 책임을 미루지는 않아요.
네, 절대 책임감 있는 친구인데, 개별 지원이 어려움. 개별 지원이 어려움은 어떤 걸 말씀?
어, 내가 이거 하고 있는데, 야, 이거 이렇게 하면 되잖아 하고 간섭하고 도와준다고 오는데 내가 원하는 게 아니면, 아, 아, 알았어. 일단 냅둬봐. 내가 알아서 할게.
너 맞아.
아, 그래?
어.
어, 너 맞아.
일단, 일단 냅둬봐.
아, 그래?
내가 알아서 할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고마워. 어, 내가 할게. 이런 스타일. 개별적으로 어떤 지원들을 내가 원하지 않아요.
아,
그리고 도움을 요청하지도 않아요.
예, 안 요청.
음.
너 맞아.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이 일은 곧 나라고요.
아, 안 요청해요.
누구의 도움을 받는다? 이건 나를 부정하는 것과 비슷하게 간주가 돼요.
음,
자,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방법인데 이거는 자료형은 사람형의 에너지를 쓰면 극복할 수 있고요. 사고형은 사물형의 에너지를 쓰면서 극복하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내가 부족한 에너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요거는 그냥 요렇게 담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누군가랑 코업을 하거나 협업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는